울릉도 북쪽 해안과 동쪽 해안이 만나는 곳. 짙푸른 바다와 가파른 암벽을 배경으로 비행하는 갈매기의 풍경은 나그네의 마음을 들뜨게 하는군요.
새들의 고향, <laughs> 관음도입니다. 갈매기의 고향이에요.
네, 진짜 갈매기가 많네요.
예, 예. 이 갈매기가 부화철에는 일로 왔다가 부화철이 끝나면은 이 한 마리도 없어요.
초기 정착민들에게는 깍새가 많아서 깍새섬이라고 불릴 정도로 예부터 새가 많던 섬이랍니다.
두 분은 오늘 산책 나오신 거예요?
예. 요 집 앞이라, 바로 뭐 문턱 앞이라 옷차림도 <laughs> 제가 평상, 예, 그냥 뭐 갖추지 않고 나왔습니다.
네.
좁은 바다를 사이에 두고 울릉도와 떨어져 있는 관음도. 울릉도의 부속섬 중에서 죽도 다음으로 큰 섬이고 울릉도를 대표하는 해안 절경 중에 하나죠.
날이 더우면 바다에서 수증기가 발생해서 어디를 가냐면은 요 산을 타고 이렇게 오늘도 보이시지만 요 여기 타고 있습니다. 계속. 내일 와서 봐도 또 다릅니다. 예, 이런 모습하고 또 달라요. 울릉도 아름다운 경치를 여기서 또 보게 되네요. 예. <laughs>
이맘때에만 볼 수 있는 울릉도의 여름 풍경입니다. 수십 척의 어선이 늘어선 저동항을 지나서 저동마을 부부의 집으로 왔습니다.
저희 식구들 <laughs> 제가 와서 여름에 여름나기 아주 좋습니다. 최고, 여름나기는 최고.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 아니라 만듦새는 꽤 어설프지만요. 울릉도의 큰 태풍에도 끄덕없도록 만든 울릉도식 트리하우스랍니다.
완전히 잠궈놓으면 안 돼요. 바람이 불하고 나무가 움직였을 때 좀 유조리가 생겨야 되니까.
뭐 옛날 원두막 느낌, 트리하우스 느낌, 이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 남해에서 주어지는 그 좋은 공기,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laughs> 많은 힐링이 되죠. 아이고, 이거 좀 받아주세요.
아, 예, 또 뭐, 우리 안방마님께서 이걸 또 뭘 이렇게 차려갖고 오셨는고. 아이고.
원두막에 앉아 수박 먹으며 여름을 나던 정겨웠던 풍경.
두 분은 여기 지금 울릉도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예. 그 해가 구십육 년도네요. 어, 그때 당시엔 제가 여기, 어, 식도 정맥류가 터져요. 예, 피가 이제 터져 나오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길 가다가도 <laughs> 터져가지고 육지 있을 때 그랬, 그랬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각하다 해가지고 안 되겠다, 이러다 내가 죽지 않을까, 그런 상황에서 돌아가지고 지금은 좋아졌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일을 해도 피곤한 줄 모르겠어요.
지금도 육지 나가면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그게 다시 들어오는 거죠. 조절을 잘 해서 지금까지 살아가는 거죠. 음. 앞으로도 마찬가지.
그렇게 부부는 오로지 살기 위해서 울릉도로 오게 된 겁니다. 집 바로 뒤에서 내려오는 숲의 청명한 공기와 집 바로 앞에서 불어오는 바닷바람을 다 누릴 수 있는 곳, 울릉도이기에 가능한 것이죠.
선생님, 뭐만 심겨져 있는 거예요?
여기 감자.
<laughs> 지금 이거 고추 심겨졌어요.
감자.
예, 요런 거 파프리카요.
여기 심어놨어요.
아, 파프리카도 있어요? <laughs> 진짜 없는 게 없네요.
파프리카.
예, 여기 배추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이렇게 부부가 먹을 것은 대부분 자급자족하며 살고 있는데요.
그 힘들게 안 짓고 그냥 경치도 보면서, 에, 좋은 공기도 마시면서, 에, 또 좋은 땅에서 이렇게 먹거리가 나온다는 게 즐거워요.
<laughs>
아, 그냥 먹어도 돼요?
네, 상관없어요.
고추 이런 것도 그냥 먹어도 돼요. 음.
<laughs> 매워요?
고소하고 맛있네.
음, 맛있네.
이제 막걸리를 내가 안 가져와서 그러는데 <laughs> 저기 저 봄에 그 두릅, 땅두릅 나왔을 때 그 된장 좀 가져와 가지고 찍어 먹으면서 막걸리 한잔 하고.
음, 바다가 그러면 된장이네.
땅두릅 아세요? 음, 아주 여기는 부드럽고 좋습니다.
몸에 해로운 약은 쓰지 않고 해와 비의 일품으로 짓는 농사랍니다. 닭도 있었네요.
여기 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알, 알 하려고. <laughs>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알 하나 낳고 나오더라고요.
알을 낳아요?
예.
건강하게 자란 닭이 내어주는 싱싱한 달걀입니다.
이게 지금 청계알입니다. 청계알.
청계알이요?
예, 예. 청계알을 그냥 이게 생걸로 먹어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알이 싱싱해 보이잖아요.
곳곳마다 몸에 이로운 자연 먹거리니 건강이 좋아질 수밖에요.
이건 꾸지뽕. 이거는 이제 항칠나무라고 합니다. 항칠. 이런 닭 보셨어?
음, 오리 아니에요, 오리?
아니야, 닭이요, 닭.
부부는 텃밭에서 베인 잡초를 닭에게 먹이고 있는데요. 그 잡초 대부분이 울릉도 약초로 알려진 것들이죠.
이게 웬 문어예요?
닭에다 문어 넣어서 먹으면 좋다 해서, 예. 또 바다에서 잡은 거니까.
울릉도의 숲이 준 약초를 먹고 자란 닭과 울릉도의 바다가 준 문어를 같이 푹 삶아내면 매해 여름마다 지친 몸에 생기를 불어넣는 부부의 여름 보양식이 된답니다. 이 한 접시에 울릉도의 보약이 다 담긴 듯하네요.
아니, 어제 한 마리 이상을 뜨고 한 마리 문어까지.
여기 트리하우스가 하나 더 있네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우리 카페.
부부의 집 어디에 밥상을 차려도 그곳은 풍경 맛집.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음.
음, 음, 음. 오.
음.
보양식 든든하게 먹고 올여름도 건강하게 잘 나겠는걸요.
음. 오.
닭다리가 선생님 얼굴 길이 많아요.
예. <laughs> 진짜 그러네요. <laughs> 닭다리가.
야.
여기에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나무에서는 뭐 치톤피드라고 합니까?
피톤치드.
피톤치드라고 하죠. 예, 피톤치드.
개그맨.
<laughs> 그리고 이제 바다에서 또 불어오는 음이온이나 또 보이지 않는 어떤 영양소들, 예, 이런 게 있다 생각이 듭니다. 항상 그 피곤할 때 샤워 한번 해보면 또 물이 매끄럽고 그래서 바로 또 회복이 빨라요.
젊은 얼굴이 눈도 이렇게 황달이 좀 있었고요. 기미가 쫙 끼어 있고 여기 볼이 홀쭉, 홀쭉에 꺼져 있어서 좀 이렇게 힘들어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건강을 찾고 육십육 세 나이로 이 정도면 참 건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네요.
부부의 인생을 달라지게 한 건 바로 이 자연. 옥빛 바다는 오늘도 부부의 삶을 일렁이게 하는 선물입니다. 뭘 하시는 거죠?
옛날 시골에 그 모기불 놓듯이 하면은 아, 향도 좋고 쑥 향이 아주 좋네. 어려서 우리 아버님이 마당에다가 이렇게 쑥, 예, 말려서 어, 모기불을 피워줘서 또 그 여름을 모기 없이 모기 안 물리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거 홍합도 좀 볼까요?
예, 아, 홍합, 예, 예.
경기하고 막.
저희 일반적인 홍합이랑 크기부터 다르네요.
예, 예, 이렇게 다 붙어 있잖아요. 바위 이렇게요? 이렇게.
어,
예.
이게 보통 막 사, 오 년짜리, 예, 그런 홍합들이에요.
해녀가 깊이 바다 깊이 들어가서 울릉도 바다 깊이 들어가서 캐온 거잖아요.
네.
갯바위에 붙어서 자라는 홍합은 살이 물러서 시원한 국물로 먹지만요. 울릉도의 홍합은 육질이 쫄깃해서 이렇게 구워 먹는 것이 제맛이랍니다.
잘 익었네, 이거.
아,
홍합. 드세요. 저도 하나 먹고. 음, 음.
바다에.
어느새 쑥향 품은 모깃불은 집 곳곳으로 번지고 부부는 이른 저녁 잠자리로 향하는데요.
아, 여기가 우리 안방이나 다름없습니다. 최고 좋은 잠자리입니다. 응? 모기도 없고.
예.
이런 걸 이렇게 지으시는 게 재밌으신가 봐요, 되게.
어, 재미는 있어요. 왜냐 이걸 하고 있으면 모든 걸 다 잊어버리니까 그 순간에는. <laughs> 그래서 이걸 하게 돼요.
별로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마음 편하려면 생각을 바꿔야죠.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것도 감사하다. <laughs>
아우, 시원해. 좋습니다. 아, 너무 시원해. 이야, 좋네. 아, 에어컨 안 돌리고 잔다는 건 진짜 너무 좋아.
에어컨이 없어서 좋은 부부의 여름밤은 저물고 상쾌한 아침입니다.
뭐 만드시게요?
예, 이걸로 그네를 한번 만들랍니다. 어, 우리 집사람 울릉도까지 <laughs> 따라와가지고 살아주는데 <laughs> 이런 것쯤이야. 예. 깜짝 선물로 또 해드려야죠, 우리.
이 순간 마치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즐거워 보이네요.
선생님, 근데 나무 되게 잘 타시네요.
아, 어렸을 때는 많이 탔어요.
아내가 옵니다.
앉아봤어.
나더러 타보라고요?
한번 앉혀봐.
근사하게 만들어진 그네, 마음에 들까요?
<laughs> 그 순식간에 즉석에서 만든 그네 치고는 좋네.
아이고 재밌네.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laughs> 응?
아이고.
오, 진짜 좋네.
애쓰신 덕분이라 <laughs> 재밌네.
야, 이 나무가요, 그 나 여기 들어왔을 때는 없었습니다. 몇 년 있다가 보니까 나무 한 그루가 올라오더라고요. 보물이라 보물. 지금 그 보면 보물.
자기랑 친구죠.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서 계속 살고 있으니까 얘가 벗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울릉도에 살기를 참 잘했죠?